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서 파쿠르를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아니 그래서 세상에서 파쿠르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누구야? 라고 파쿠르 선수들에게 물으면 파쿠르 스타일이 워낙 다양해서 한 명을 딱 꼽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세계에서 가장 큰 대회 레드불 아트 오브 모션 이천십구의 우승자, 모로코의 작은 마을 오즈다 출신의 선수 디디 알라우입니다. 저는 언더커버 이남솔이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영상 시작합니다. Full name은 디디 알라위 모하메드, 나이는 한국 나이 이십칠 세. 디디는 예전부터 독보적인 스타일로 유명했는데요. 고난이도 기술들의 끊김없는 연결, 깔끔한 자세, 그리고 창의성, 이 모든 것들이 잘 어우러져 가히 파쿠르 천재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난이도만 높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작은 동작들도 마치 춤추는 것처럼 자신만의 스타일로 잘 풀어내서 더 매력이 넘칩니다. 저는 디디의 영상을 이천십사 년에 처음 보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엄청난 문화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당시 파쿠르 수준은 현재와 비교해 굉장히 낮았었는데 이천이십 년 현재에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 수준이 높습니다. 당시에는 말 그대로 슈퍼스타의 탄생이었죠. 디디는 이천십오 년에 처음 레드불 아트 오브 모션 submission 영상을 올렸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대회인 레드불 아트 오브 모션은 대회명 그대로 움직임의 예술성을 겨루는 대회입니다. 전 세계에서 많은 강자들이 submission 영상을 올린 후 심사를 통해 총 아홉 명이 선발이 됩니다. 거기에 전년도 우승자와 다른 큰 대회 우승자 두 명을 더해 총 열두 명이 각 분야의 심사위원들에게서 점수를 따내는 방식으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디디는 이천십오 년에 이미 시대를 초월한 실력으로 그리스에서 열린 대회의 참가권을 얻게 되었지만 비자가 거부되어 디디의 그리스행은 좌절됩니다. 디디는 모로코와 알제리 국경 지역의 작은 마을 출신입니다. 도시와도 동떨어져 있고 아무것도 없는 사막 땅에서 친구의 컴퓨터로 파쿠르를 보고 처음 시작하였고, 연습을 할 수 있는 장애물이 전혀 없던 마을에서 타이어와 모래자루를 들고 수킬로를 걸어 부드러운 땅을 찾아 땅을 파고 타이어를 묻어 연습을 했습니다. 다음에 돌아가면 매번 직접 만들어 놓은 연습 장애물들이 망가져 있었지만 다시 만들어 또 연습을 하곤 했다고 합니다. 대회 출전이 좌절되고 다음 연도에 덴마크의 서커스 학교에서 디디의 영상을 보고 장학생으로 입학을 권유했고, 이에 디디는 덴마크행 비행기에 오릅니다. 덴마크에서 졸업 후 코치로 활동하며 실력을 쌓은 후 미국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때쯤인 것 같은데 디디가 미국으로 가기 전에 저희 언더커버에도 연락을 했었습니다. 한국에서 코칭을 할 자리가 있냐고 묻더라고요. 그때는 저희가 체육관을 차린 지 얼마 안 됐을 때라 거절을 했는데 만약 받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디디는 그렇게 미국의 템페스트 프리러닝 아카데미에서 코칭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작년 이탈리아 마테라에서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부상과 고된 해외 생활로 준비가 안 되었다고 생각해 두려웠지만 출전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길고 긴 여정 끝에 디디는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현재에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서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막에서 챔피언까지, 정말 드라마 같은 삶인 것 같은데요. 저는 언더커버 이남솔이었고 저희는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